네, 안녕하세요. 비트박쥐입니다. 오늘은 오케이엑스 거래소 입금 선물거래 출금에 대해서 모바일 버전 설명드릴 거고요. 오케이엑스 거래소 가입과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은 화면에 나오는 해당 영상 보시면 됩니다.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해당 링크로 신규 가입하시면 수수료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는 외환거래법상 바로 입금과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해외 거래소로 전송해줘야 합니다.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업비트 먼저 켜주시면 되고요. 먼저 K뱅크를 통해 업비트로 원화 입금을 하셨다면 이십사 시간 후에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원래 업비트에 금액이 있었다면 상관없으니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테더를 검색하신 후에 오케이엑스로 보내고 싶은 만큼의 양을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테더를 구매하셨다면 입출금 버튼을 통해 이 테더를 클릭하겠습니다. 출금 확인. 네, 출금 네트워크 클릭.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없고 전송 속도도 빠른 트론을 선택하겠습니다. 트론 확인. 출금 수량은 최대 눌러주시고요. 확인, 확인. 네, 입금처 클릭. 네, 오케이엑스 눌러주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는 오케이엑스 주소를 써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오케이엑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케이엑스 우측 하단 에셋 클릭, 가운데 deposit 클릭, Deposit crypto 클릭, 유에스디티 클릭, 마찬가지로 트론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주소를 카피 누르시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시면 됩니다. 업비트로 넘어오셨다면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출금 신청, 동의, 네, 아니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 네, 네이버나 카카오톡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고요. 오 분 안으로 알림 메시지가 옵니다. 알림이 왔다면 오케이엑스 거래소 어플 켜주시고요. 네, 우측 하단 눌러보시면 네, 트레이딩에 금액이 옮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눌러보시면 네, 유에스디티로 바뀌어져 있죠. 이더리움이나 리플로 옮기신 경우에는 펀딩에 있는 경우가 있는데 네, 펀딩에 있는 걸 트레이딩으로 옮겨 주셔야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펀딩에 있는 경우에는 트랜스퍼를 눌러주시고 펀딩에 있는 걸 트레이딩으로 옮기는 절차를 해주셔야 됩니다. 유에스디티 X 눌러주시고 컨펌 누르시면 됩니다. 자, 뒤로 가기. 자, 이제 거래를 해볼 텐데요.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트레이드를 두 번 눌러주시고요. 네, 퓨처스 클릭. 이게 선물 거래 창입니다. 네, 간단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은 롱 숏 진입하는 거고요. 네, close는 롱 숏 매도하는 겁니다. 자, isolated 여기 써 있는 걸 클릭해 보시면 크로스, 교차, isolated, 격리인데요.
교차와 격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isolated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버리지 배율 클릭해 보시면 백 배까지 클릭이 가능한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저배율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배 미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마켓 오더 클릭해 보시면 지정가, limit order, 시장가, 마켓 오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지정가로 하실 경우에 급락이나 급등이 나왔을 때 주문이 밀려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마켓 오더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수를 하기 전에 우측 상단 캔들 모양 보시면 예, 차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십오 분봉, 네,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 네, 모어를 눌러보시면 삼십 분봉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입맛에 맞춰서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차트를 확인하셨다면 네, 뒤로 가셔서 비용을 유에스디티로 예, 달러 기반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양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금액의 절반 오십 퍼센트를 올라갈 것 같다면 오픈 롱, 떨어질 것 같다면 오픈 숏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예, 오픈 숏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체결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포지션을 눌러보시면 지금 매수한 금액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지금 숏으로 진입했고 isolated 격리, 그리고 다섯 배로 매수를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현재 수익 금액이고요. 피앤엘은 수익 퍼센트를 말합니다. 수익률을 말합니다. 네, 사이즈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총량을 말하고요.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 가격을 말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네, liquid price는 청산 가격을 말하고요. 이 가격이 오게 되면 청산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티피에스엘은 익절가와 손절가를 말하는데요. 네, 미리 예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익절할 금액을 미리 걸어놓고 손절할 금액을 미리 걸어둘 수가 있습니다. 네, 티피에스엘은 언제나 요거 클릭하셔서 변경이 가능하시니까요. 취소 눌러주시면 취소가 됩니다. 일하고 있을 때나 어, 자고 있을 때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그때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close, 예, 부분 익절인데요. 부분 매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를 예, close 매도하겠다 라는 거고요. 지금 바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네, 바로 이렇게 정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절반으로 줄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네, close all은 모든 포지션 종료를 말합니다. 네, 컨펌. 모든 포지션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해보시면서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 하단 에셋 클릭, withdraw 클릭, Withdraw crypto 클릭, 네, 유에스디티 클릭, Exchange or Wallet 클릭, 트론 클릭. 주소란에 업비트 주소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네, 업비트로 이동해서 입출금 클릭하시고 테더 클릭, 입금 클릭, 확인 클릭, 트론 클릭, 확인. 네, 입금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요. 오케이엑스로 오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Max, Submit 클릭, 오케이. Exchange에서 업비트 코리아 눌러주시면 됩니다. Next, Confirm. 이메일 인증번호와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 어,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 적어주셨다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네, 유에스디가 사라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오 분 안에 업비트로 이동되게 됩니다. 업비트로 오시면 입금 진행 중을 볼 수 있고요. 오 분 안에 입금이 되게 됩니다. 예, 오케이엑스 거래소 입금 선물 거래 방법, 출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케이엑스 선물 거래소를 통해서 수익 실현이 극대화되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